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땅땅땅TV 김의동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경매 어떻게 하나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경매를 진행하는데 9가지 단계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경매, 돈 주고 배우면 돈 많이 벌 수 있나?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했고, 오늘은 경매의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물건 검색이 있습니다. 어떤 물건을 어떻게 경매를 진행하는지 찾아보고 목표를 정하는 시간입니다. 물건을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법원 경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지역을 검색한 후 물건을 찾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대법원 경매 사이트를 보고 찾는다는 것은 권리 분석을 하기 위해서 너무도 빈약한 자료가 있어 그냥 이런 물건이 있구나 정도의 정보를 받아보시는 것입니다. 법원에 가보시면 아줌마들이 경매지를 판매하십니다. 이 경매지를 사서 물건 검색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경매지는 유료로 판매하는데 비싸지는 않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건은 해당 법원의 물건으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럼 집에서 간단히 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법이 없냐면 다행스럽게도 있습니다. 굿옥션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전국을 모두 검색하는데 1년에 92만 5천 원을 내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경매를 받아볼 지역을 설정하고 결제를 한다면 그보다 적은 금액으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굿옥션 말고도 스피드옥션, 지지옥션 등 수십 개의 경매 사이트가 존재하는데, 여러분이 편한 사이트에 가입하셔서 경매 물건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굿옥션이 제일 오래됐고 쓰는 법이 익숙해서 굿옥션으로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비싼 것이 나름대로 노하우가 더 있겠죠. 이렇게 물건 검색을 마치셨다면 두 번째로 시세조사를 해야 합니다. 감정평가 금액이 대부분 시세보다 낮게 책정되어 있기는 하지만 터무니없게 높게 책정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시세의 조사 방법으로는 제일 간편한 것이 네이버 부동산이나 다음 부동산, 부동산 114 등 인터넷 사이트로 조사해보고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근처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전화를 걸어 시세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한 가지 스킬이 들어가는데, 부동산을 구매해서 수익률을 나는지 안 나는지 조사도 해봅니다. 시세조사를 마쳤다면 세 번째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임장을 해야 합니다. 임장의 중요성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건물이면 건물, 땅이면 땅의 모양을 보고 아침 시간에 채광이 좋은지, 점심에 볕이 잘 드는지, 저녁 시간에 시끄럽지 않은지, 주변에 혐오시설은 없는지, 아침, 점심, 저녁에 주차 공간은 어떻게 됐는지, 건물의 상태는 양호한지, 수리를 한다면 어느 정도 수리가 필요한지, 주변 부동산에서 이 물건이 잘 나가는지, 월세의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등 수많은 질문을 만들고 하나하나 체크해 봅니다. 시간을 내서 임장하는 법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임장이 끝났다면 다섯 번째 법원에 입찰을 해야겠죠. 법원에 입찰을 갈 때는 다른 것은 안 가져가더라도 도장과 신분증은 꼭 챙겨가시길 말씀드립니다. 요즘은 사인하면 되지 않겠냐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직까지 법원은 도장을 찍어야 합니다. 도장은 인감도장을 가져가지 마시고 잃어버리면 복잡하니까 잃어버려도 상관없는 막도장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입찰 보증금도 챙겨가야 하는데 입찰 보증금은 미리 최저 입찰가의 10% 금액을 한 장짜리 수표로 바꿔가는 것이 나중에 폐찰했을 때 찾기가 쉽습니다. 내가 써낼 금액의 10%가 아닌 최저 입찰가의 10%입니다. 예를 들자면 최저 입찰가가 9,500만 원짜리에 내가 생각한 입찰가가 1억 2천만 원이라면 입찰 보증금은 1,200만 원이 아닌 최저 입찰가 950만 원입니다.
법이 개정되기 전에는 내가 쓸 금액의 10%를 입찰 보증금으로 냈으나 법이 개정된 이후 최저 입찰가의 10%로 바뀌어서 개정된 지 오래됐는데도 아직도 혼돈하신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보통 법원에서는 10시에서 10시 10분에서 20분 사이에 경매를 마감합니다. 저는 입찰할 때 전날 입찰 보증금을 수표로 바꿔놓고 봉투에 도장과 신분증을 지어놨습니다. 그리고 10시쯤 법원에 도착해서 11시에 투찰을 마칩니다. 11시 20분에 투찰한다고 낙찰되는 것은 아니니까 여러분도 시간을 넉넉히 가지고 입찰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낙찰이 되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만 패찰이 되었다면 리셋되어서 첫 번째 단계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낙찰입니다. 일단은 낙찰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일을 해내셨네요. 낙찰이 된다고 바로 물건이 내 물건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일주일 정도 이의신청 기간을 주던데 이 기간에 채무자가 채무를 해결한다면 낙찰자는 입찰 보증금만 돌려받고 끝입니다. 다시 첫 번째로 돌아가야 하는 거죠. 그러나 그런 경우는 많이 발생하지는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일주일 동안 무엇을 알아봐야 하냐면 경락잔금 대출을 알아봐야 합니다. 경락잔금 대출은 어떻게 알아는 것이 제일 편안하면 경매가 끝나고 여기저기서 명함을 나눠줍니다. 이 명함을 버리지 마시고 잘 모아두었다가 명함을 주신 대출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제일 빠릅니다. 주거래은행에 대출 받으러 가면 아마도 대출사 상담 금액이나 금리 부분이 상당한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우선 이분들과 이야기해 보시고 일주일이 지난 다음 매각 허가가 되면 30일 안에 경락잔금을 납부하면 내 재산으로 완전히 넘어옵니다. 물론 취득세와 법무사 대행비용, 경매 진행비용 등은 따로 납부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명도입니다. 매각 허가가 난 뒤에 바로 부동산 인도명령을 신청합니다. 인도명령을 신청하지 않으면 명도소송 등 복잡한 법적 조치를 해야 하고 시간이나 비용도 발생합니다.
명도는 채무자가 점유한 것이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면 쉽게 명도될 수 있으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명도가 쉽지 않을 수 있기에 신중하게 처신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집수리 및 청소입니다. 아까 세 번째에서 임장을 잘 하셨다면 문제를 발생해서 문제를 해결하기가 편했지만 임장 때 제대로 보지 못했다면 여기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경매의 물건은 재활용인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쓸모있는 재활용 물건을 고르는 것도 기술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임차인을 구하거나 재매각입니다. 임장 때 만난 부동산 중개업소 많은 정보를 주신 소장님과 거래를 하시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고급 정보를 주신 소장님은 제값에 알맞은 소비자를 찾는 것이 쉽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경매의 9가지 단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부동산으로 재테크하는 방법, 즉 경매는 비교적 싼 가격에 부동산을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절차가 복잡해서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이런 경매를 하나씩 하나씩 쪼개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채널을 만들 예정입니다. 어렵다고 지레 겁먹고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오시면 여러분도 조물주보다 높은 건물주가 되실 것입니다. 저도 수익형의 조그만 건물을 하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9단계를 하나씩 쪼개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